다음 노래는요, 그 하림의 난치병이라는 노래 아세요? 출국을 부른 하림 아시죠? 예, 굉장히 싱어송라이터로 굉장히 실력을 인정받는 그런 가수인데요. 이제 나오실 분도 대단한 분이에요. 자칭 오림이라고 불러달라고 꼭 소개를 꼭 오림으로 해야 된다고. 그래서 지금 코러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아직 반도 안 나온 거거든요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이 코러스 구성이요, 제목이 암소갈비예요. 뭐 암소갈비 수 뭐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고요. 이 오림 씨가 이 많은 코러스를 섭외하기 위해서 암소갈비를 꼬셔서 했다는 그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다 암소갈비 한 대씩 먹고 여기 올라와갖고 듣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서 잠시 오림 씨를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림 씨 나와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. 벌써 많이 뵌 분이죠.
<laughs> 소개를 좀 많이 해가지고 참 긴장되네요.
<laughs>
이번 노래는 저보다는 오히려 저희 동아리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노래예요. 그래서 제가 잘해야 되는데 여기 지켜보는 여기 암소갈비 팀이나 참 부담이 됩니다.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라고 생각하고요. 열심히 불러볼게요.
예, 그러면 하림의 난치병 오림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쳐주세요.
이제 알 것 같아요. 나는 잊어버린 걸 날 수 없는 빛이 아닌 병처럼 그대 안에 뜨거운 쉽지 않고 난 모를 수밖에 나만이 앓고 있는 지극히 깊은 그대라는 상처가 얼마만큼 참아내기 힘든지 한숨이 밤을 마칠 뿐 몸에 너무 퍼져버린 추억은 이제 서 있을 수가 없어서 그냥 떠오르나요. 너무 아파요. 소리 한 번 안 지르는 건 나 그렇게 날 수 없기 때문에 편안하기도 하는 건 몰라요. 그대이기에. 아무도 그대 떠나간 걸 몰라요. 알고 싶지 않았어요. 왠지 돌아올 것 같아서 다시 돌아와 그냥 오랜만인 척해요. 나 이래야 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기도 하는 나의 꿈을. 그대 어느 날 문득 내가 눈을 떴을 때 숨쉬는 아침 눈을 보실 수 있게 어제도 지기고 날 바라보는 그대.